안녕하세요, 똘입니다. 이번에 알아볼 캐릭터는 케이포나인입니다. 처음 이 캐릭터를 봤을 땐 구구구구라고 다 읽었었는데 요즘에는 사구나 구땡이 정도로 불리고 있습니다. 일본의 애니메이션 아키라를 완전 따라하면서 나왔던 캐릭터라서 결국 이천이가 마지막 시리즈가 됐지만 이번 십오에서 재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봤자 십사부터 완전 망가진 킹오파라서 크게 기대를 가지지는 않습니다. 게이지만 있다면 나름 강캐에 속할 수 있는 포나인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포나인의 원거리 A입니다. 보이는 것과는 다르게 리치가 상당히 긴 편에 속합니다. 비록 약 기본기지만 발동이 조금 느리기 때문에 예측용 소점프 대공용으로 사용합니다. 점프가 낮은 캐릭터일수록 빛을 보고 약 기본기 특성상 punish를 당할 위험도 낮습니다. 원거리 A의 재밌는 점은 모든 것이 캔슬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큐레기의 기본기 정도는 압도적인 hitbox로 모조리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포나인의 B입니다. 원거리용으로 사용할 때는 앞으로 나오는 발끝에 피격 판정이 전혀 없습니다. 공이 최강 캐릭터인 빌리의 주력기인 안자 A도 거뜬하게 잡아먹습니다. 하지만 이런 특정 상황에서나 좋을 뿐이고 사실 쓸만한 구석을 찾기는 힘듭니다. 원거리 B도 모든 것을 캔슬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기를 채우기 힘든 포나인에게 유일하게 수급량이 굉장히 큰 원거리 C입니다. 사 회 정도만 히트시켜도 기 한 칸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다른 기술로 캔슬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hitbox의 앞쪽이 공격 피격 크기가 같습니다. 그래서 견제용으로 쓰기는 사실 조금 애매합니다. 무려 삼 히트나 만들어주는 근거리 C입니다. 근접인식 범위도 긴 편이고 hitbox도 압도적으로 예쁘게 뽑혔습니다. 다른 캐릭터들이라면 보통 원거리가 나갈 거리인데도 근접 기본기가 발동합니다. 타수가 많기 때문에 캔슬하는 것도 정말 쉬운 캐릭터입니다. 십육 프레임으로 엄청 느리고 캔슬도 불가능하지만 상당히 좋은 근접 D입니다. 특수기도 아닌 일반적인 기본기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특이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듯이 중단 판정을 가지면서 낙법 불가 판정으로 상대를 넘어뜨립니다. 발동만 느리지 잘 사용하면 진짜 좋은 기본기입니다. 키가 작아 다리가 짧은 포나인의 원거리 D입니다. 하지만 작은 고추가 맵다고 판정 하나만큼은 그 어떤 원거리 D보다 강합니다.
야 쓰레기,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
원거리 견제 top tier인 로봇의 D도 작은 고추 앞에서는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뻗는 다리 쪽에 피격 판정이 전혀 없습니다.
절구를 몇 개 던져봐라, 장거한.
판정이 좋은 장관의 원거리 C도 박살내버리는 강철다리입니다.
포나인의 주력 특수기 시끄럽니다. 원거리 C가 전진성을 가지며 나간다고 대충 생각하면 맞긴 한데 일 타와 이 타째는 피격 판정이 공격 판정보다 앞에 나가있다는 점이 다르고 히트하더라도 기게이지 수급량이 원거리 C보다 완전 적습니다. 하지만 단독으로 쓰진 않고 보통 근접 C에서 콤보로 이어주기 때문에 하자가 가려집니다. 다른 기술은 캔슬을 못하지만 필살기는 캔슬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근접 C에서 이어지는 콤보로 빅 데미지를 뽑을 수 있습니다. 평범한 것 같지만 평범하지 않은 앉아 B입니다. 단독 히트 시 이 타밖에 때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reach가 짧은 대신 하단 판정에서 바로 기술 캔슬이 가능해졌습니다. 손끝에 손톱이라도 기른 것인지 그래픽보다 살짝 더 긴 공격 판정을 가진 A입니다. 포나인의 기본기 중 서서 A와 더불어서 가장 빠릅니다. 하지만 포나인의 약점인 hitback 때문에 이 히트 후에 일반 기술을 연결시킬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앉아 약 기본기 이 히트 후에 앉아 뒤로 때릴 수 있습니다. 슬라이딩에서 모드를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편하고 좋습니다. 견제용으로 엄청 좋은 앉아 C입니다. 사용 시 약간 전진하면 이 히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 타보다 이 타째 reach가 짧아지기 때문에 조금 붙어줘야 합니다. 상대를 넘어뜨리기 때문에 하단 같지만 가드 자체는 서서도 가능합니다. 꼭 이 타째를 넣을 필요는 없고 멀리서 갉아먹기만 해줘도 좋습니다. 하지만 완전 근접한 상태가 되면 오히려 일 타는 헛치고 이 타째만 히트합니다. 주력 압박용 점프 기본기 점프 A입니다. 점프 기본기 중 가장 느린 발동 프레임을 가지고 있어서 거의 점프하자마자 써줘야 합니다. 히트 시 다단 히트가 들어갑니다. 바닥쯤에 마지막 히트가 들어가면 근접 C를 연결시킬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본인의 히트 확인 능력에 따라 약 기본기를 쓸지 C를 쓸지 판단합니다. 점프 약 기본기 하나 박았을 뿐인데 빅 데미지가 가능해집니다. 자주 쓰진 않지만 공대공용으로 꽤 좋은 기본기인 점프 B입니다. 발동 육 프레임으로 조금 느린 감이 있는 게 단점이지만 도망용이나 수비적으로 할 때 좋습니다. 판정 자체는 아래로 뻗은 다리 쪽에는 아무것도 없고 허리부터 허벅지 정도만 판정이 있고 옆가드가 은근히 잘 터집니다. 하지만 콤보로 쓰기 위해 낮게 까는 것은 어렵습니다. 본인이 옆가드 도사라면 모르겠지만 보통은 수비적으로 사용하는 게 베스트입니다. 점프 A와 같이 주력 점프 공격기로 사용하는 점프 C입니다. 점프 A보다 발동이 일 프레임 빠르고 공격 판정이 앞으로 쏠려 있습니다. 데미지도 좋고 판정도 나쁘지 않지만 고질적인 문제인 hitback이 발목을 잡습니다. 포나인의 캐릭터 자체가 매우 호리호리해서 덩치 캐릭터를 상대로 앞쪽으로 쏠린 공격이 옆가드로 들어가는 매우 희귀한 상황도 만들어집니다.
보통 점프 A나 C로만 러쉬를 하는데 사실 D도 성능이 꽤 좋습니다. 점프 D의 hitbox는 평범한 수준이지만 히트 후 굉장히 편하게 콤보를 넣습니다. 보통 점프 공격이 높은 타점에서 가드당하면 수비자의 경직이 먼저 풀리는데 포나인의 점프 D는 머리를 찍어도 프레임에서 불리한 점이 사실상 없습니다. 상대에게 가장 큰 경직을 주기 때문에 콤보를 넣기도 매우 편해집니다. 지존 공대공 점프 씨디입니다. 발동 프레임이 십육이지만 A가 십오인 것을 보면 그놈이 그놈입니다. hitbox를 확인하면 피격 판정이 완전 안쪽에만 있고 앞은 오직 공격 판정뿐입니다. 거기다가 공격 박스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도망갈 때 사용해도 엄청난 성능을 보여줍니다. 지금 사용하는 것은 C잡기입니다. 세상 쓰잘데기 없으니까 쓸 필요 없지만 D잡기는 꽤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D잡기로 구석에 넣을 수 있다면 점프 C로 상대 머리를 돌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상대가 기상을 해도 포나인 쪽을 보지 않습니다. 만약 모드 상태에서 D잡기를 했다면 필살기를 강제로 히트시킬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포나인의 바닥 장풍 기술명 저리 꺼져입니다. 강약에 따라서 발동 프레임이 달라집니다. 약으로 사용 시 발동 프레임 십일, 강으로 사용 시 이십 프레임이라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강으로 사용하면 기본기에서 콤보로 이어줄 수가 없습니다. 보통 상대를 다운시키고 기상시 가드 데미지를 입히기 위해서도 사용하는데 만약 너무 붙어서 사용하면 일 히트도 안되는 불상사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포나인의 대공기 갈라져라, 국내에서는 아레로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약으로 사용시 발동 십, 강으로 사용시 발생 이십 프레임입니다. 그래서 보통 대공용으로는 약으로 사용하는데 약이 공격 판정도 더 넓습니다. 둘 다 역가드를 처리할 수는 있지만 대공기는 빠르게 나와야 하기 때문에 다른 캐릭터들의 대공기보다는 느리지만 그나마 쓸 수 있는 이거라도 씁니다. 캔슬로 필살기를 넣으면 필살기도 추가로 히트시킬 수 있습니다. 포나인의 돌진기술 부서져라입니다. 약으로 사용하면 이동거리가 짧고 상대를 넘어뜨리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 강으로 사용하면 이동거리가 길어지며 상대를 넘어뜨리지 않는데 이때 근접 C로 추가타도 넣을 수 있습니다. 추가로 강으로 사용했을 땐 중단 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풍 캐릭터들 상대로 쓰기 정말 좋은 필살기 너도 저리 꺼져입니다. 발동 시 암전이 끝나자마자 바로 쏘기 때문에 꽤 빠릅니다. 그래서 상대의 장풍을 보고 쏘더라도 너무 늦지만 않으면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맥스투 필살기, 이것은 마치입니다. 오로치의 화면 전체 공격과 비슷하게 때리는데 히트만 시키면 강하긴 합니다. 진짜 발생할 일 없겠지만 만약 뒤통수를 보고 때리면 히트수가 엄청 늘어납니다. 보통은 상대의 체력이 거의 바닥났을 때 가뎀사를 노리기 위해서 쓸 정도로 가뎀이 큽니다. 하지만 완전 끝거리가 아니라면 이걸 맞아줄 바보는 없습니다.
따로 다루지 않은 달과 곱창은 중간에 다른 것과 합쳐서 보여드렸습니다. 포나인의 콤보 영상도 넣고 싶었는데 자꾸 삑사리가 너무나서 포기했습니다. 오락실에서는 포나인 유저를 많이 못 봤었는데 넷플레이에서는 꽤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똘이었습니다.